도대체 짐벌 모드가 3개 기본으로 있는데 이걸 언제 어떻게 쓰라는 거지? 이 영상을 보시면 적어도 오즈모 포켓을 아, 이때 이렇게 찍으면 되겠구나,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즈모 포켓의 짐벌 기능과 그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물론 이전에도 제가 오즈모 포켓 영상을 제작해서 보여드렸고, 또 지금 오즈모 포켓으로 검색해 보시면 정말 수많은 review 영상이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즈모 포켓의 짐벌 기능에 대해서 자세하고 쉽게 설명을 해주는 영상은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다른 짐벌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기에는 사실 짐벌 모드를 부르는 이름도 기계마다 조금씩 다르고요. 보통은 별도로 짐벌에 카메라를 부착해서 사용하는 형태의 기계가 많기 때문에 사용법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오즈모 포켓을 활용해서 어떻게 짐벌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지 테스트 영상과 함께 설명을 드릴 거고요. 무엇보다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포기하지 마시고요. 꼭 보시고 오즈모 포켓을 짐벌로 100% 활용해서 더 좋은 영상 찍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5개의 단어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단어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뒤에 짐벌의 움직임을 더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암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정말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제 아래 이 몸 부분을 이 오즈모 포켓의 그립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머리 부분을 짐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짐벌의 움직임을 표현하는 단어가 3개가 있어요. 틸트, 팬, 롤. 이게 이 짐벌의 3개의 축을 부르는 이름인데요. 우선 틸트는 위아래로 끄덕끄덕하는 움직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팬은 고개를 좌우로 도리도리. 그리고 롤은요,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이게 바로 롤입니다. 제가 이제 오즈모 포켓으로 보여드릴게요. 틸트는 제가 끄덕끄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끄덕끄덕. 이 부분이 바로 오즈모 포켓 짐벌의 틸트 축입니다. 그리고 팬은 제가 도리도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 부분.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죠. 갸우뚱 갸우뚱. 지금 보시면 갸우뚱 갸우뚱 해야 되는데 얘가 중심을 잡고 있죠. 이 틸트 부분을 감싸고 있는 이 귀마개 같이 생긴 게 바로 롤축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려야 될 나머지 두 개의 단어는 바로 락과 팔로우예요. 두 개는 정반대의 단어입니다. 근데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왠지 락, 고정, 잠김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따로 놀지 않고 그립이랑 같이 움직일 것 같잖아요. 고정을 해서. 그런데 오히려 정반대의 뜻이에요. 이 짐벌이 보고 있는 부분을 고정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립이랑 따로 놀게 돼요. 예를 들어서 아까 도리도리 했던 팬 움직임을 잠가 볼게요. 보시면 그립 부분은 도리도리를 하고 있는데 이 짐벌은 계속 앞을 보고 있죠. 팬을 락, 잠김했기 때문에 가능한 움직임이고요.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던 요 움직임, 요거는 롤축 잠김, 반대의 팔로우가 되면 어떻게 되냐? 보시면 도리도리 다 따라와 버리죠. 그리고 갸우뚱도 따라와요. 좀 이해가 가셨나요? 5개의 단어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오즈모 포켓의 모드들, 틸트 잠김 모드, 팔로우 모드, fpv 모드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뭘 의미하는 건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틸트 잠김 모드는요, 이 틸트 부분이 제 움직임을 따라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여드리면 틸트는 잠겼고 그리고 롤도 사실 잠겨 있어요. 이 갸우뚱 갸우뚱도 안 따라옵니다. 하지만 요 팬은 따라와요. 틸트 잠김 모드는 사실 다른 짐벌에서는 팬 팔로우 모드라고 많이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이 모드는 틸트랑 롤은 고정이 돼 있고 팬은 따라오거든요. 시네마틱한 촬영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모드인 것 같아요. 갸우뚱거리거나 틸트가 끄덕끄덕거리다가 돌아가는 일 없이 수평을 유지해야만 하는 촬영에서 굉장히 좋아요. 예를 들면 계단을 올라가면서 촬영하거나 내려오면서 촬영할 때 아니면 다른 경사진 곳을 움직일 때 수평으로 최대한 촬영을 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좋고요. 피사체를 놓고 빙글빙글 도는 일명 orbit 위성샷이라고 하는데 그런 촬영을 할 때도 수평을 유지해줘서 좋고요. 카메라를 들고 우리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내 주변에 있는 걸 360도 촬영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도 이 모드가 좋습니다. 그리고 탈 것을 타고 어딘가로 이동하시면서 촬영을 하실 때도 움직임을 잡아주기 때문에 좋고요. 이 눈높이는 고정해놓고 수평으로 움직이는 그런 식의 촬영에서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즈모 포켓의 팔로우 모드. 팔로우 모드는 전체 팔로우 모드로 착각을 하기 쉬운데 틸트와 팬이 팔로우합니다. 그러니까 틸트 잠김 모드에서 틸트를 풀어줬다고 보면 돼요. 롤은 갸우뚱은 여전히 잡아주고요. 하지만 팬은 쫓아오죠. 지금 내리면 아래를 찍고 위로 올리면 위를 찍어요. 저도 이 팔로우 모드로 가장 많이 촬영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다른 분들도 아마 그렇게 말씀을 하실 거예요. 계획을 하지 않고 촬영하는 경우에는 사실 이 모드가 제일 간편해요. 왜냐면 이게 사람의 움직임을 생각을 해보면 저희가 어떤 새로운 장소에 갔을 때요, 이렇게 좌우로도 살펴보지만 위로도 쳐다보잖아요. 약간 대각선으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훑을 때도 있고, 이렇게 사람의 움직임이랑 가장 유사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팔로우 모드가 되는 거예요. 여행 가서 촬영을 할 때 굉장한 전문가여서 미리 로케이션을 가서 어떻게 촬영을 할지 동선을 짜가지고 어떤 각도를 찍을지 막 고민을 해가지고 한다면 다른 모드를 더 활용을 할 수 있겠지만, 보통은 어떤 거가 있을지 모르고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시선과 같이 카메라가 움직이는 게 가장 쉽고 자연스럽게 촬영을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모드를 가장 많이 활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사용하실 수 있냐면, 틸트 잠김 모드로 촬영을 하시면 틸트가 한 곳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움직이다가 하나를 찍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팔로우 모드를 해놓으시면 이게 같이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젖혀주면 카메라가 위를 쳐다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즈모 포켓에 Active Tracking 모드가 있잖아요. 팔로우 모드랑 틸트 잠김 모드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걸 진짜 진짜 좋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저희가 어떤 건물에 멀리 서 있으면요, 정면을 봐도 지붕이 보여요. 근데 그 상태로 그냥 가까이 가면 우리 눈높이에서는 지붕이 안 보이겠죠? 우리가 지붕만큼 키가 큰 게 아니니까. 근데 이 Active Tracking 모드를 사용하면 틸트 부분이 자연스럽게 돌아가서 위를 찍게 됩니다. 그리고 fpv mode 이거 발음도 되게 힘든데 틸트 잠김 모드에서는 팬만 팔로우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팔로우 모드에서는 팬뿐만 아니라 틸트까지 팔로우를 하는데요. fpv 모드에서는 팬, 틸트에 롤까지 모두 팔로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갸우뚱 갸우뚱 하는 것까지 따라오고요. 도리도리도 따라오고요. 위아래도 그냥 이 그립 부분이랑 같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어떤 거에서 좋냐면요, 이 앵글을 제 맘대로 좀 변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예를 들면 그 앵글을 음악에 맞춰서 움직이면서 앵글 자체에 약간 리듬감을 불어넣는 것도 가능하고요. 뮤직비디오에 사실 이걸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어떤 다른 시선을 보여줄 수 있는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사람이 이렇게 걷고 있는데 이 걷고 있는 거를 마치 스파이더맨처럼 벽을 걷고 있는 것처럼 돌려서 찍다가 제자리로 돌려주는 이런 식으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게 바로 fpv 모드입니다. 이 컨트롤러 휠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 모드를 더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예전에 제가 충분히 설명을 못 드렸는데 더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게 약간 다른 모드더라고요. 이 마지막 버튼을 계속 누르고 계시면 가능한 건데 보통 다른 짐벌 기기에서는 lock mode라고 부르는 바로 그 기능인데요. 세 개 축을 전부 다 고정으로 만드는 모드예요. fpv 모드는 세 개 축이 모두 팔로우를 하는 거고요. 세 개의 모드 중에 가장 많이 잠겨있는 모드는 틸트 잠김 모드였거든요. 그런데 틸트 잠김 모드에서도 팬의 움직임은 따라와요. 보시면 팬은 팔로우를 하죠. 근데 마지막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은 이 팬도 잠겨요.
안 움직이죠? 그러면 까딱까딱 해도 안 움직이고, 내렸다가 올렸다가 해도 안 움직이고, 그리고 이렇게 팬도 안 움직이고, 그러니까 세 개의 축이 전부 다 고정이 돼 있는데 틸트 잠김 모드로 추천을 드렸던 많은 부분들이 좌우로 무언가를 돌려가면서 찍고 싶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 모드를 사용하시면 좋고요. 양옆에 필요 없고 이 앞만 보고 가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그런 촬영에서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review 어떠셨나요? 오즈모 포켓의 짐벌 모드 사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가 되셨나요? 조금 어렵긴 했는데 그래도 좀 이해가 되셨길 바래요. 그럼 이번 주도 좋은 한 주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